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그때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내가 너희에게 요청할 일이 있으니 너희는 각기 탈취한 귀고리를 내게 줄지니라.
이는 그들이 이스마엘 사람들이므로 금귀고리가 있었음이라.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가 즐거이 드리리이다.
하고 겉옷을 펴고 각기 탈취한 귀고리를 그 가운데에 던지니 기드온이 요청한 금귀고리의 무게가 금 1700세겔이요 그 외에 또 초승달 장식들과 패물과 미디안 왕들이 입었던 자색 의복과 또 그 외에 그들의 낙타목에 둘렀던 사슬이 있었더라. 기드온이 그 금으로 에봇 하나를 만들어 자기의 성읍 오브라에 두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것을 음란하게 위함으로 그것이 기드온과 그의 집의 올무가 되니라. 미디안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복종하여 다시는 그 머리를 들지 못하였으므로 기드온이 사는 40년 동안 그 땅이 평온하였더라.
기드온에 대한 기사가 오늘 본문 사사기 8장을 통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엄청난 숫자를 자랑하였던 미디안 족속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습니다. 메뚜기 떼와 같고 해변의 모래와 같이 그 수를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고 또 강하였던 미디안 족속은 이 전쟁에서 패하여 뿔뿔이 도망을 치게 되었죠. 이에 이스라엘 각 지파에서 부름을 받았던 자들은 이 미디안을 추격하기 시작합니다. 에브라임 지파도 이에 합세하여 미디안의 두 방백이었던 오렙과 스엡을 사로잡아 죽이게 되죠. 그런데 오늘 본문 1절 이하의 말씀을 보니까 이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나와 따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에 처음부터 우리를 부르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이 미디안과의 전쟁을 수행하시면서 두려워 떠는 자들을 다 돌려 보내셨습니다. 고작 300명을 남겨 미디안을 치게 하셨던 것이죠. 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그들이 하나님을 거슬러 내 손이 나를 구원했다며 스스로를 자랑할까 염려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전쟁의 승패는 오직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알게 하시기 위함이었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타난 에브라임 지파는 어떠합니까? 자신들의 공적을 세우고 싶어 합니다. 전쟁의 발발 소식을 듣고도 두려워서 이 모르쇠로 일관했던 자들인데 이 미디안과의 전쟁이 이 기드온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전개가 되자 뒤늦게 전쟁에 뛰어들어 공적을 세우며 왜 처음부터 우리를 부르지 않았냐며 불평을 쏟아냈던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불평에 대하여 기드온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이 에브라임 지파를 높여주고 있습니다. 2절 말씀을 보면 내가 행한 일이 너희가 한 것에 비교가 되겠냐며 너희가 나보다 낫다 그들을 세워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 이 기드온은 굉장히 반항적이고 또 회의적이며 의심이 많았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무엇이라고 이야기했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어찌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 넘겨 고통을 당하게 할 수 있느냐? 미디안의 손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려면 표징을 보여달라. 끊임없이 하나님을 의심했고 끊임없이 하나님께 불만을 품었던 자가 바로 기드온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 에브라임 지파를 향해서는 자신을 낮추고 또 그들을 세워주고 있는 것이죠. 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그 속에는 나름의 이유가 있었을 겁니다. 이 에브라임 지파는 사실 모든 전쟁이 끝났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조금의 그 공적을 세우기는 했지만 만족이 되지는 않았죠. 그래서 왜 이제 불렀냐며 기드온에게 따져 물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 기드온은 아직 전쟁이 끝나지 않았다라고 생각했죠. 이 전쟁에 참여한 것은 기드온 자신인데 이 미디안의 방백을 사로잡은 것은 누구였습니까? 에브라임 지파였던 것이죠. 아직 기드온은 업적이 없었던 겁니다. 에브라임 지파를 누를 수 있을 만한 공적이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누구를 추격하고 있습니까? 4절과 5절 말씀을 보면 미디안의 왕들이었던 세바와 살문나의 뒤를 추격합니다. 그런데 미디안의 왕들을 쫓는 이 기드온과 이 백성들의 상태가 어떠합니까? 피곤한 것이죠. 그런데 피곤해도 그 추격을 멈출 수 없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미디안의 왕을 잡을 때 전쟁의 영웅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어느 지파보다도 혁혁한 공적을 세운 것이 되기 때문이죠. 이 뚜렷한 공적이 있어야 당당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랑할 수 있고 자기에게 따지는 자들을 물러나게 할 수 있고 또 자신이 원하는 것을 요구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에브라임 지파의 트집도 받아 주었던 것이죠. 대신에 그 미디안의 왕들을 잡는 순간 상황은 완전히 뒤바뀔 것을 기드온은 기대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러한 기드온의 마음이 드러난 몇 가지 사건이 있습니다. 이 미디안의 왕들을 추격할 때 기드온은 숙곳 사람들에게 한 요청을 하게 되죠. 나를 따르는 백성이 피곤하니 떡을 좀 달라는 요청이었습니다. 그런데 숙곳 사람들은 이를 거부하게 됩니다. 그러자 기드온의 반응이 어떠했을까요? 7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이 미디안의 왕들을 내 손에 넘기신 후에 내가 너희의 살을 찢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숙곳 사람들에게 거부당한 기드온이 이번에는 브누엘로 올라가 그들에게도 동일한 요구를 하게 되죠. 그런데 브누엘 사람들 역시 그들에게 떡을 제공하지 않았습니다. 기드온은 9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에 이 망대를 헐리라. 그런데 이 말은 그대로 실현이 되었습니다. 기드온이 미디안의 두 왕 세바와 살문나를 사로잡고 온 진영을 격파하고 돌아올 때에 16절과 17절에 기록된 대로 이 숙곳 사람들을 징벌하였고 브누엘 망대를 헐어 그 성읍 사람들을 죽이게 되죠. 21절 말씀을 보면 기드온은 미디안의 왕들인 세바와 살문나도 죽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조금 전에 이 에브라임 지파는 자신들의 공적을 세울 수 있는 때를 엿보다가 결국 기회를 잡았고 이 미디안의 두 방백을 사로잡아 죽이며 힘의 자리를 견고히 했습니다. 그러면 기드온의 모습은 어떠했나요? 그런 에브라임 지파를 세워주는 듯하나 또 한편으로는 기드온 자신도 자신의 힘의 자리를 견고히 하고자 피곤해도 끝까지 추격하고 자신을 거부하는 자들은 마침내 죽이고 징벌하는 일을 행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 결과가 어떠했을까요? 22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렇게 요청하는 겁니다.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려 주소서. 이러한 백성들의 반응은 어쩌면 이 기드온이 속으로 바랬던 큰 그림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기드온은 23절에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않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이야기하고 있지만 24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백성들에게 탈취한 금 귀고리를 모아 그것으로 에봇 하나를 만들어 자기의 성읍에 두게 되는 것이죠. 이 에봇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이야기는 했지만 자신의 업적을 기념하는 물건을 만들어 보관했던 겁니다. 우상숭배에 익숙했던 백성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기드온이 만들었던 이 금 에봇을 섬기기 시작하죠. 하나님보다 당장 눈에 보이는 기드온에게 잘 보여야 했기 때문에 그 세상적인 힘의 원리를 따라 금 에봇을 섬기고 있었던 겁니다. 기드온은 아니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자기의 업적을 기념하는 그 무엇으로 자신을 신적인 위치까지 격상시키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결론은 무엇이냐면 34절에 이스라엘 자손은 주위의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 자기들을 건져내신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에브라임 지파도 그랬고 기드온도 그랬고 이스라엘 자손들도 마찬가지였죠. 저마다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바라고 있는 듯 하나 여전히 힘을 따라 자기의 소견대로 행하는 모습뿐이었던 것이죠. 나팔을 불며 여호와의 칼이다 외치며 승리를 맛보았지만 늘 머릿속으로 계산하며 힘의 체계에서 벗어날 수 없는 그 죄인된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누구를 두려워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또 누구의 통치와 다스림을 기뻐하고 있습니까? 누가 우리를 그 원수들의 손에서 건지시는 분이십니까? 이 인생 헛발질을 멈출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모든 만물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겁니다. 오늘 이 돌이킬 수 있는 은혜, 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내가 아니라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을 기념하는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이 말씀으로 축원드립니다.